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요새 새로운 취미가 생겨가지고 바로 꽃은 아니고 화분을 얼마 전에 산책 갔다가 꽃집에서 너무 예쁘게 있어가지고 먼저 이 아이를 데리고 왔습니다. 이 아이는 죽백이라는 아이고요. 죽백이 대나무, 이 대나무 죽자가 이게 대나무 잎을 닮아가지고 죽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막 데리고 왔을 때는 이게 딱 다물어져 있었는데 한 며칠 만에 조금 벌어졌네요. 그래서 이름은 뭔가 살짝 발음을 주의해야 되지만 죽백이라고 지어봤습니다. 그래서 얘는 사실 제가 화분을 이 원룸에서 처음 키워보는데 선인장도 몇 번 죽여봤기 때문에 자신이 없는데 봄도 되고 해서 한번 처음으로 잎이 있는 화분을 데리고 와봤습니다. 이 죽백은 직사광선을 싫어하고 간접광에 놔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물은 그 꽃집에 계신 선생님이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주라고 했는데 사실 또 블로그 같은 데 찾아보니까 일, 다습한 환경을 굉장히 싫어해서 일주일에 한 번은, 어떤 분은 일주일에 한 번은커녕 거의 이, 삼 주에 한 번 준다고 하셨고, 햇빛도 진짜 싫어해서 화장실에 있는 간접광이 비치는 곳에 놓-, 놓고 키우셨다고 하는데 잘 자라셨다고 했거든요. 근데 저는 아직은 촉촉한데 저는 잘 키워본 적이 없고 해서 아직은 좀 더 키워보고 물을 얼마나 줄지? 햇빛은 지금은 빛이 너무 안 들어가지고 여기 저희 집에서 저희 작은 원룸에서 제일 빛이 잘 드는 창문 바로 옆 책꽂이 맨 아래 칸에 놓긴 했는데 조금 있다가 햇빛이 좀 덜 드는 곳으로 한번 옮겨두긴 해야 될 것 같아요. 빛이 그렇게 잘 드는 건 아니지만 혹시 모르니 그리고 요 아이는 제가 어제, 아, 그리고 <laughs> 웃긴 게 이게 이거는 그냥 사천 원 주고 산 화분이어서 이게 플라스틱 통이거든요. 근데 이게 물기가 빠지는 컵받침이 없어서 제가 <laughs> 완전 사이즈가 딱 맞는 이 던킨도너츠 컵에 끼워 놓으니까 물도 잘 빠질 것 같아서 <laughs> 여기다 우선 끼워 놨습니다. 그리고 요 두 번째 아이는 너무 예쁘죠? 은방울 꽃처럼 보이는데 이게 사실 짜잔, 블루베리 나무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요새 이게 르자당이라는 화분 체인으로 알고 있는데 이게 월, 원가가 뭐 거의 삼만 오천 원 뭐 이 정도라고 하시는데 화훼 농가가 너무 잘 안 되고 요새 아무래도 코로나 때문에 꽃집도 장사가 많이 안 되나 봐요. 그래서 어제 회사 갔는데 그 밑에서 반값에 팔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구매했습니다. 만 오천 원에, 아, 만 구천 원에 구매했는데 사실 이거를 포장을 안 해주시는 거예요. 종이에 원가 절감 때문에 그런 게 없다고. 그래서 무려 이천 원이나 주고 종이 박스 하나 이천 원이나 주고 구매했습니다. 진짜 이쁘죠? 이 꽃이 너무 은방울꽃 같고 이쁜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이게 블루베리는 제가 또 처음 키워보니까 <laughs> 검색을 해봤는데 보통 베란다나 밖에 화분에 밖에 땅에 직접 씹어놓고 키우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화분에 있어서 가져오긴 했는데 키우기 어려울 것 같긴 해요. 근데 이거는 굉장히 다습한 환경을 좋아하는데 또 뿌리가 쉽게 썩는다고 하더라고요. 블루베리는 물을 너무 많이 주면. 그래서 이게 굉장히 물을 적당히 줘야 된다고 합니다. 우선 흙을 만져봐야 되고 지금은 돌로 덮여져, 미용상 외관상 좋기 위해서 돌로 덮여놔 있긴 한데 이걸 파헤치고 물이 촉촉한지 봐야 돼요, 흙이. 그래서 촉촉하지 않으면 물을 여기 밑으로 빠질 때까지 듬뿍 줘야 된다고 해요. 그리고 이 잎 자체도 말라서 조금 수그러들거나 하면 물을 굉장히 많이 줘야 된다고 하고, 이 물 주기, 주는 주기는 겨울에는 어떤 블로그에서는 거의 안 줘도 된다고 하는데 여름에는 거의 하, 일 리터에 한 번이고 평소에는 이, 삼 일에 한 번 정도 주는 것 같아요. 봄이나 가을에는. 근데 거의 물이 항상 촉촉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빛 같은 경우에는 햇빛을 굉장히 좋아해서 항상 직사광선에 놔야 된다고 하는데 이 저희 집이 아무래도 원룸이다 보니까 지금 좀 빛이 안 들까 봐 걱정이 되긴 하네요.
그래서 지금은 물을 한번 줘보려고 합니다. 우선 죽백이는 데려온 지 한 삼, 사일 정도인데 물을 언제 줬을지 모르겠어가지고 책이 다 짜. 아, 그리고 저 항상 이 잎도 항상 먼지를 닦아준답니다. 이렇게 하진 않고 <laughs> 지금 촬영하는데 좀 먼지가 있어서 책에 닿지 않게. 제가 이 스프레이 저 분무기도 팔천 원이나 주고 샀습니다. 다이소 가서 사려고 했는데 무슨 팔천 원이나. 물은 아직까지 따르는 게 없으므로 굉장히 불안하네요. 이 밑에 책도 있고 정리를 안 해놔가지고. 아, 그리고 여러분, 제가 이걸 어제 사왔는데 <laughs> 오자마자 땅바닥에 두고 청소기를 돌려놨는데 청소기랑 이 온수매트 선이 얘를 건드려가지고 얘가 자빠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거 보세요. 짜잔. <laughs> 우선 금이 갔고 이 돌도 다 엎어져서 다시 채워줬고, 그리고 꽃, 이 꽃망울, 이, 이 예쁜 꽃망울도 몇 개 떨어졌습니다. 진짜 꽃 키우니까 기분이 약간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뭔가를 돌봐야 된다는 확실히 책임감이 생겼어요. 혼자 살긴 하지만 물을 줘보겠습니다. 사실 이게 얼만큼 줘야 흙이 흠뻑 젖는지도 이런 감이 전혀 없거든요. 절대 죽이고 싶진 않은데 화분 키우기 선수분 전문가가 있으시면. 아! 어! 물이 차, 물이 차네요. 이렇게 차기 시작한 것 같아요. 보이시나요? 물이 어, 빼줘야겠네요. 넘칠 것 같아요. 그러면 이만 제가 다음 며칠 있다가 꽃 피거나 하면 더 보여드릴게요. 뿅!